좋은 아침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일 절, 그때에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이까? 이 절, 예수께서 한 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자, 제자들은 어, 예수님께 천국에서 누가 큰 자입니까? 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그들 사이에 서로 누가 높은지에 대한 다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좀 명확하게 하고 싶어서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어, 먼저 천국에서 크고 어, 작은 것을 논하기 전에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느냐 없느냐부터 논하시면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조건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고 하면 돌이켜 어린아이처럼 되는 것입니다. 어린아이처럼 된다는 게 무엇입니까? 여기서 말하는 어린아이처럼 된다는 것은 고의적인 의심이나 이기적인 계산 없이 순수하고 열린 마음으로 말씀을 받아들이는 어린아이의 특성을 이야기합니다. 말씀을 고의적으로 의심하고 이기적인 계산으로 그 말씀에 대해서요, 이렇게 닫히는 사람들, 곧 바리새인들과 서기관 같은 이들은 천국에 들어갈 수조차 없습니다. 어린아이는요, 말, 말을 들을 때에 의심부터 하고 계산부터 하지 않고 순수하게 열린 마음으로 잘 그냥 아 그렇구나 이렇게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지 않습니까? 이 특징을 이야기합니다. 우리 말씀 앞에 설 때만큼은 순수하고 열린 마음으로 말씀을 받아들이는 어린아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서 예수님은요, 사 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이제는 천국에서 누가 큰지에 대한 답도 이어서 주고 있습니다. 그 답 역시 어린아이와 관련이 있는데요. 어린아이의 특성 중에서 자기를 스스로 낮추는 것, 이것이 천국에서 큰 자가 되는 비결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린아이의 겸손이 어, 천국에서 큰 자가 가지고 있는 특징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여러분, 어린아이의 겸손이란 무엇입니까? 누군가 자기에게, 어린아이에게 뭔가를 시키면 자기 생각을 내려놓고 그 시킨 대로 그대로 하려고 하는 모습이 어린아이에게는 있지 않나요? 어른들은요, 어, 자기 생각이 있기 때문에 뭘 부탁, 심부름을 시켜도 아예 거절을 하는 경우도 있고, 심부름을 하면서도 융통성 있게 자기 생각대로 심부름하는 경향이 있지만, 어린아이한테는요, 뭔가를 시키면요, 그냥 예 하면은 자기 생각 다 내려놓고 어, 이렇게 하라고 했어요 하면서 꼭 그대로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이것을 어린아이의 겸손이라고 하는데요. 사실 예수님에게도 이와 같은 겸손이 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잖아요. 이거는 정말 예수님 안에 어린아이 같은 겸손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런 겸손하신 예수님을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지 않습니까? 우리 안에도 어린아이의 겸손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 사람만이 천국에서 큰 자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어, 자기 생각을 내세우고요, 하나님 말씀 앞에서 자기 마음대로 융통성을 발휘하는 사람은 절대로 천국에서 큰 자가 될 수 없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오 절입니다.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니, 육 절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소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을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리는 것이 나으니라. 칠 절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자, 이어서 예수님은요, 어린아이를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 지금 세 가지 중요한 교훈이 다 어린아이와 관련된 것이죠. 천국에 어떤 사람이 들어가느냐, 어린아이. 천국에서 어떤 사람이 어, 높은 사람이냐, 어린아이의 겸손 가진 사람. 그렇다고 하면 어린아이를 어떻게 대해야 하느냐라는 내용인데요. 여기서 말하는 어린아이란 한 인격체로 인정받지 못하고 업신여김을 당하고 있던 당시의 어린아이들, 그리고 사실 어, 인격체로 인정받지 못하고 업신여김을 당하는 사회적 약자, 모든 약자의 대명사로 이 어린아이를 어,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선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따뜻하게 영접하는 것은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어, 약한 자를 어, 품는 것은 예수님을 품는 것입니다. 반대로 이런 어린아이를 무시하는 것, 그리고 이런 작은 자 하나를 실족시키는 것은요, 준엄한 심판을 피할 수 없는 일이라고, 화가 있을 것이라고 두 번이나 경고하고 있습니다. 차라리 그 무거운 연자맷돌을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리는 것이 나을 정도로 무시무시한 심판이 있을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절대 신자들은요, 어린아이를 함부로 대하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물론 이 세상에서는요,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불완전한 죄인들이 이루고 있는 이 세상 공동체에서는요, 정말 어, 갑질하는 일이 있을 수 있고요. 또 상대방도 어, 뭐랄까요, 그런 이, 그런 뭐랄까요, 그 갑질을 당할 만한 그런 연약한 요소들을 또 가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어, 절대 어, 이런 신자가 어, 이 어린아이를 향해서 이렇게 함부로 행하는 것은 하지 않기 위해서 정말 노력해야만 한다는 거 꼭 기억해야 합니다. 팔 절 한번 볼까요? <clears throat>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이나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구 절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내어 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십 절 삼가 이 작은 자 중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자, 그러면서 실족하게 하는 일이 다반사로 일어나는 세상이지만 우리는 우리의 손과 발, 다시 말하면 우리의 잘못된 행동으로, 또 우리는 우리의 그 눈, 다시 말하면 우리의 잘못된 눈빛으로 이 약한 자들을 실족시키지 않기 위해서 정말 주의하고 주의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어, 이 약한 자들을 업신여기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차라리 이런 악한 행동을 할 것 같으면 손발을 잘라버리는 것이 낫고, 악한 눈빛으로 이 약한 자를 볼 것 같으면 눈을 뽑아내는 것이 더 낫다라고까지 이야기하시면서 어, 절대로 이 약한 자 업신여기지 말라라고 부탁하면서 한 가지 더를 덧붙이고 있습니다. 우리 눈에 보이기에 약해 보이는 사람도 그의 천사가 매일 하나님 앞에서 항상 그 영혼에 대해서 하나님께 보고하고 있는 하나님의 관심의 대상이고 사랑의 대상이고 매일 하나님의 관심이 머무르는 대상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세상에는 참 약한 자들이 있습니다. 또 어떻게 보면 하찮아 보이는 자들이 있고 어떻게 보면 하찮게 대해도 괜찮아 보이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어떤 인간도 우리가 함부로 대해야 할 만큼 하나님 앞에서 가치 없는 인간은 하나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다른 영혼들을 사랑하는 것과 동의어입니다. 그래서 약한 자 정말 소중히 여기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가장 중요한 특징입니다. 교회 직분자가 되어서 여러분 어, 사람들 혹은 또 어, 교회가 아니더라도 세상에 나와서 함부로 대하는 사람들이 있죠. 사실 뭐 교회 장로다 권사다 이런 사람들이 세상에서요 뭐 약한 사람들, 무슨 무슨 어, 택배를 하는 사람이랄지 뭐 야구르트나 뭐 그 우유를 배달하는 사람이랄지 이런 사람들을 함부로 대하는 이야기들을 너무 많이 듣습니다. 여러분, 정말 무서운 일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하나님이 그렇게 관심 있는 영혼을 그렇게 홀대하는 거, 정말 그거는 하나님 사랑하는 것이 절대 아니죠. 우리 그리스도인들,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그런 사람 한 명도 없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어린 아이에게 있는 어, 그 모습이 있게 하여 주십시오. 고의적인 의심, 이기적인 계산 없이 열린 마음으로 순수하게 말씀 받아들이는 자 되어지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저희들에게 어린아이의 겸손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언가를 말씀하실 때 내 생각 다 내려놓고 그 말씀 그대로 지키려고 몸부림치는 겸손한 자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위에 어린 아이들이 있습니다. 약자들이 있습니다. 업신여김 당하고 인정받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 그들의 천사가 매일 하나님 앞에서 그들에 대해서 보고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들을 영접하는 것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들을 함부로 대하는 말과 행동, 눈빛이 얼마나 준엄한 심판이 있는지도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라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관심 기울이시는 연약한 자들을 배려하고 존중하고 사랑하는 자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의 삶을 지켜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